안녕하세요. 최근 저희 채널에 경량 목구조 설계과정 영상이 업로드 되었는데요. 한 구독자분께서 목구조의 벽체 세트 구성 방법을 문의 주셔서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벽체 세트를 구성하는 방법은 상단 빌딩 메뉴에 벽 아이콘 위에서 우클릭하셔서 속성창을 열어주시고요. 현재 활성화되어 있는 세트의 이름이 나타나 있는 이 하단에 박스를 클릭하시고 우측을 확인하시게 되면은 이제 벽체 세트에 대한 세트창이 이렇게 나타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벽체 세트 만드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하단을 보시게 되면은 이 세로라는 아이콘이 있는데, 이 세로라는 아이콘은 이제 기존에 있는 세트를 복사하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복사해서 원래 저희가 사용할 속성을 입힐 거기 때문에 최대한 제일 간소화되어 있는 세트를 선택해서 복사하시는 게 조금 더 작업하시기 편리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 제일 위에 있는 1적층 두께 100이라는 벽체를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활성화를 시켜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세로 버튼을 눌러서 똑같은 세트를 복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로 버튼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 만들 세트의 이름을 부여하시면 돼요. 경량 목구조 2x6라고 저는 이름을 부여할 거고요. 그 다음에 사용 범위는 모든 프로젝트에서 사용 가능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은 똑같은 1적층 두께 100이라는 세트의 속성이 경량 목구조 2x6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세트가 하나 만들어지실 거예요. 그래서 이 세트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안에 있는 속성을 이제 저희가 원하는 속성대로 변경을 해서 수정을 해서 요 세트 안으로 입히는 방법을 이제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세트를 이렇게 만들고요. framing부터 먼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조주택의 벽체이기 때문에 framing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벽 framing 박스를 선택을 하시고, 그러면은 이제 이 framing을 할 수 있는 설정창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데요. 제일 먼저 하실 거는 내가 사용할 요소들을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밑갈도리, 윗갈도리, 스터드, 그리고 header, 창틀 받침, trimmer stud, king stud, 반 스터드, 블로킹. 가새는 사용하지 않을게요. 얘는 어차피 완성되면 제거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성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같은 사이즈의 각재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쉽게 설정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기본 값으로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제일 상단에 속성 복사 선택을 하셔가지고 속성 복사 탭으로 이동을 하신 다음에 여기서 전체적으로 사용할 각재의 사이즈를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재질이나 이런 부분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우선 각재이기 때문에 직사각형 프로파일을 그대로 사용을 할 거고요. 지금 이 각재의 너비가 40에 높이가 90이기 때문에 이 각재의 사이즈를 한번 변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연필 버튼을 눌러서 이 사이즈 변경 창으로 들어오시고요. 여기서 길이비 유지를 비활성화 시켜주시고 너비는 38, 높이는 140, 2x6의 각재로 이렇게 변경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재질도 지금 기본 재질 이렇게 초록 색깔 재질로 되어 있는데 재질도 전체적으로 동일하게 적용을 시킬 거기 때문에 이 밑에 페인트통 아이콘을 클릭해서 원하시는 재질을 입혀주시면 돼요. 지금 기본 값으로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여기서 배치할 요소 플러스 아이콘을 선택을 해주시고 원하는 카테고리에 들어가셔서 원하는 재질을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목재의 활엽수의 비치라는 요 재질을 선택을 하도록 할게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여기 윗부분에 프로파일하고 사이즈도 다 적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재질도 선택을 했기 때문에 요 두 개의 속성을 이제 나머지 각재, 나머지 요소들에 다 입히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속성 복사 탭에서 두 가지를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주요 매개 변수 이 부분 선택, 그리고 단면도 직사각형 요거 프로파일이에요. 이 부분은. 그래서 요것도 선택을 해주시고 재질도 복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얘는 3D를 전체적으로 키냐 끄냐 요런 의미이기 때문에 저희는 요 3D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켜기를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프로파일 직사각형 사용한 거를 전체적으로 같이 같은 각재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선택을 해주시고요. 재질도 다 동일하게 들어갈 거기 때문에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 요거 세 개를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모두 적용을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모두 적용 선택. 그러면은 지금 미리 보기 전에 이렇게 뭔가 변했죠. 그래서 확인을 하시고 보시면 이렇게 2x6 각재로 요 아까 제가 선택한 비치 재질로 요 framing이 다 적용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인 거는 요 속성 복사에서 복사를 이용해서 적용을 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부 사항들은 이제 각각 세부 창으로 들어오셔서 적용을 시켜 주시면 돼요. 요거 그대로 사용하실 경우에는 그냥 확인 버튼 눌러 주시고요. 저는 조금씩 손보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밑갈도리 위에서부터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갈도리 같은 경우에는 밑에 mud sill을 깔고 이중으로 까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두 개의 밑갈도리 mud sill을 이렇게 생성을 하도록 할게요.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제일 아랫부분에 mud sill 부분을 색깔을 조금 변경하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여기 이제 순환 이동으로 이렇게 원하시는 각재로 밑갈도리로 이동을 하셔가지고 여기 페인트 통에 재질을 변경을 해주시면 돼요. 나무 11로 한번 해볼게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이게 지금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변경된 게 안 보여지는데 2번 밑갈도리로 이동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선택이 되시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변경하실 때에는 세부 항목으로 들어오셔서 변경을 해주시면 돼요. 밑갈도리를 이렇게 깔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윗갈도리도 더블 이중으로 할 거기 때문에 윗갈도리 탭으로 이동을 하셔서 얘도 마찬가지로 새것 생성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하나 더 생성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윗갈도리도 이렇게 구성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왼쪽 스터드, 오른쪽 스터드도 더블로 이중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중으로 플러스 버튼 눌러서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스터드에 들어오셔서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중으로 설치를 하실 수도 있어요. 지금 가새가 지금 활성화가 되었네요. 그래서 이 가새는 이렇게 비활성화 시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내부 스터드 요 간격 조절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폭이 600으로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보폭을 조절하는 방법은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여기 고정 단계를 이용하시고 그 다음에 고정 단계를 이용하더라도 여기서부터 처음부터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갈수록 그 기준점을 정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건 뭘 어떤 걸로 해도 상관없기 때문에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보폭을 보통 400으로 하시던지 아니면은 16인치로 406.4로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정확하게 그냥 406.4로 한번 설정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06.4로 세로 그리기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이제 변경이 되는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보폭을 이렇게 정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헤더 부분, 헤더는 여기 보시게 되면 우선은 제가 아까 다 동일한 각재를 사용해서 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제 그 2x6의 각재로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표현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header 같은 경우는 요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이 깊이, 높이를, 두께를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header는 들어오셔서 여기서 프로파일에 여기 사이즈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 연필 버튼을 눌러서 여기에 이제 높이하고 너비 요 부분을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너비는 140 그대로 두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높이 부분은 요 아랫부분하고 그리고 윗부분에 2x6의 각재를 넣고 앞뒤로 2x10으로 막을 거기 때문에 얘를 38 더하기 판값 235 더하기 그리고 위에 두께 38을 입력해서 보시게 되면은 높이가 311이 나와요. 그래서 너비 140에 높이 311짜리에 요 header 박스를 하나 넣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header 박스가 이제 들어가시게 될 거예요. 요거는 뭐 사용자에 맞게 값을 조절하시면 되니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창틀 받침 그리고 trimmer stud. 요 trimmer stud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이제 설정을 추가해서 이 밑부분까지 같이 내려오게 진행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trimmer stud의 바닥은 바닥판에 있습니다. 요거를 체크를 해주시게 되면은 얘가 밑에 부분까지 이렇게 적용되어서 설정을 하실 수 있다는 거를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king stud, 반 스터드 나머지는 그대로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부분, 요 반 스터드 창문의 위하고 아랫부분에 설치되는 반 스터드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기존에 400 거리부터 계속 400으로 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균일하게 하실 경우에는 여기 중심 맞춤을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중심 맞춤을 선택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중심을 기준으로 이렇게 스터드가 반 스터드가 이렇게 배치되는 형태로 배치를 시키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블로킹 같은 경우는 지금 기본적으로는 요 가운데 하나가 들어있는데 나는 위, 아래에 이렇게 따로따로 하나씩 더 넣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얘 상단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추가시켜 주시면 됩니다. 플러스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럼 동일한 위치에 같이 배치되기 때문에 각각의 이제 바닥으로부터의 높이를 따로따로 지정해 주시면 돼요. 지금 2번 같은 경우는 지금 바닥으로부터 1350으로 되어 있는데 얘를 1800으로 해볼게요. 1800 으로 해주시고요. 그럼 다시 1번으로 이동을 하셔서 여기 높이를 뭐 800으로 한번 해볼까요? 800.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배치를 시켜주시면 돼요. 요거는 사용자에 맞게 지정을 해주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framing 작업을 해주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지금 요 벽체지만 framing이 같이 들어간 벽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수정 버튼으로 저장을 시켜주시면 돼요. 그래서 수정 버튼 눌러서 여기 경량 목구조 2x6 스타일에 덮어 쓸까요 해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지금 framing한 부분이 이 경량 목구조 그 세트 안으로 적용이 되셨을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요 framing은 요 부분에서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내부 OSB 합판과 외부 OSB 합판 설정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framing을 하시고 그 다음에 좌측을 보시게 되면은 벽 적층이라는 항목이 있어요. 그래서 벽 적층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우선은 벽 적층은 저희는 총 3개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내부 OSB 합판, 그리고 가운데 framing이 된 그 단열 벽체 140짜리, 그리고 외부 OSB 합판 이렇게 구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적층이 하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플러스 버튼으로 두 개의 적층을 추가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외부 1번이 외부, 그리고 2번이 가운데 구조벽, 그리고 3번이 내부 OSB 합판이 될 거예요. 그래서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기능부터 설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기능 같은 경우는 선택을 했을 때 합판이기 때문에 그냥 마감용 기본 벽으로 선택을 하도록 할게요. 3번도 마찬가지로 마감용 기본 벽으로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2번은 선택을 해서 여기에 구조 벽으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젠 뭐 코너의 벽체 연결이나 그리고 모서리의 벽체 연결할 때 같은 적층의 이음이 조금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 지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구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재질도 한번 변경을 해볼게요. 외부 OSB 합판 같은 경우에는 검색으로 이번엔 해보도록 할게요. 소나무, 내추럴 소나무, 그리고 내부 OSB 합판도 내추럴 소나무로 지정을 해주시고, 가운데 구조벽이 들어가는 부분은 framing을 제외하고는 거의 다 단열이기 때문에 재질을 단열로 변경을 하도록 할게요. 단열로 변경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께를 원래 이제 두께, 벽체 두께를 각각 적용시켜 보도록 할게요. 외부 OSB 합판 같은 경우에는 18.3mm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구조벽 2x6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두께를 140으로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140. 그리고 내부 OSB 합판 같은 경우에는 11.1mm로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TS는 구조벽의 윗면, 구조 바닥의 윗면으로부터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기본 높이 TS로 지정을 해주신 다음에 높이는 저희가 BS를 따로 값을 지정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높이 값으로 적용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하위 메뉴를 눌러서 편집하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제 지정된 값대로 이렇게 이제 구성하실 수 있는 게 있는데, 저희는 지금 BS 값을 따로 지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설정 해제를 해주시고 벽체의 높이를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벽체의 높이를. 그래서 만약에 벽체의 높이가 3000이다 하실 경우에는 3000으로 해주시고요. 나머지도 똑같이 설정 해제 3000, 3000 이렇게 적용을 시켜주시면 돼요. 요거 이제 높이 지정하는 거는 제가 이제 다른 영상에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높이 해제를 했을 경우에는 벽체 높이 그대로 그냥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해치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감 같은 경우는 이제 도면으로 봤을 때 이제 얇은 선이 겹치기 때문에 굳이 해치를 할 필요가 없어서 이 부분은 그냥 해치를 해지하도록 할게요. OSB 합판은 해치 없음, 그리고 내부 OSB 합판도 해치 없음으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가운데 이제 단열이 들어가는 부분에 이 부분에 이제 해치를 적용하도록 할게요. 구조벽에 해치를 편집하기 위해서 여기에 해치 패턴에 지금 돌벽으로 되어 있는데 이 박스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해치 라이브러리 창이 나타나고요. 여기서 열 단열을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열 단열을 선택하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요거 간격은 그냥 그대로 사용을 할게요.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이제 단열재의 모양이 해치가 들어가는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우선은 이렇게 해서 적층 구성을 다 해주시고요. Framing 같은 경우는 제일 중요한 게 하나 남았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 framing이 설치된 적층을 지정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 적층은 어떻게 지정을 하냐면 지금 적층 앞에 이렇게 이제 번호가 이렇게 나타나 있게 되는데 번호 옆에 지금 1번 옆에 이렇게 화살표 모양이 하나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설정한 framing은 OSB 합판에 적용된다는 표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희는 근데 OSB 합판에 적용을 할 게 아니라 여기 두 번째 적층 구조벽에 적용을 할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이제 화살표가 표시가 돼야 되는데 이 화살표 지정하는 방법은 해당 이 적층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 하단에 화살표 모양, 적층 표현이라는 이 화살표를 클릭해 주시게 되면은 선택한 적층에 이 화살표 모양이 이렇게 나타나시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 framing 된 개체들이 이 두 번째 적층, 여기 단열이 있는 부분, 이 부분에 배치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지금 요 미리 보기 창에는 요 framing 된 요 나무들이 보이지 않는데 요 부분은 요 미리 보기 창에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확인하시고 한번 요 저장한 적층 설정들을 다시 한번 수정 버튼을 눌러서 저장시켜 주시면 돼요. 확인.
이렇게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경량 목구조 2x6 지금 제가 만든 거를 확인 버튼 눌러서 완전히 이제 설정창에서 빠져나오시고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빌딩 메뉴에서 벽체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경량 목구조 2x6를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찍어서 보시게 되면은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벽체가 단면에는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 그리고 3D 창에서는 지금 외부 OSB 합판과 내부 OSB 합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이 되실 거예요. 근데 아까 제가 그 OSB 합판의 재질을 이제 내추럴 소나무로 변경을 했는데 이 안 바뀐 부분은 어디서 변경을 하시면 되냐면, 우선은 설정창 여셔가지고 지금 경량 목구조 2x6가 활성화가 되어 있죠. 지금 여기 이 부분이 하얀색으로 나타나는 이유는 이 부분의 재질을 바꾸지 않았기 때문에 나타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벽 적층에 대한 재질은 요 잘랐을 때 잘린 부분의 색깔을 적용하는 부분이고, 이 전체의 표면 재질은 여기 그 속성창을 열었을 때 우측 하단에 나타나는 부분을 변경을 시켜주시면 돼요. 지금 브라이트 화이트이기 때문에 지금 흰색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었죠. 그래서 얘를 내추럴 소나무로 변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내추럴 소나무로 선택을 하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요거 변경을 했기 때문에 요 세트를 나중에 또 사용하실 경우에는 동일하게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수정 버튼을 눌러서 이 부분을 수정된 부분을 적용시켜 주시면 돼요. 수정을 했고요. 확인 버튼 눌러서 한번 다시 그려보도록 할게요. 벽을 선택을 해주시고 경량 목구조 2x6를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시면 이렇게 외부의 재질도 OSB 합판처럼 내추럴 소나무로 이렇게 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간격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아까 지금 106.4로 저희가 간격을 지정을 했는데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 가운데부터 가운데까지 106.4 라는 거리가 이렇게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트를 구성을 해주시면 돼요. 요점을 얘기를 하자면 우선은 우클릭해서 속성창을 여신 다음에 기존의 제일 간단한 세트를 복사해서 새로운 세트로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만들어 놓은 세트에 이제 설정을 다 하신 다음에 그 설정 값을 수정 버튼을 통해서 입혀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놓고 그 다음에 나중에 사용하실 때에는 빌딩에서 벽을 선택을 해주시고 해당 세트를 선택하신 다음에 이렇게 그려서 작업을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벽체가 전체적으로 보이게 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framing한 요 각재들만 표현을 하실 때에는 여기 하단에 보시게 되면은 망치 모양의 아이콘 옆에 하위 메뉴에서 여기 3D 생성 설정을 선택을 하시고, 여기에 지금 문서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기타 아이콘을 선택을 하시고 여기에 framing만 표시를 선택을 하시면 framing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작업하실 때에는 이렇게 작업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다시 전체적인 완성작을 보실 때에는 하위 메뉴를 눌러서 3D 생성 설정을 선택을 해주시고 framing만 본다는 거 체크했던 부분을 다시 비활성화 시켜주신 상태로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벽체 세트 구성하는 방법을 설명드렸고요. 그 추가적인 질문에 이제 만들어 놓은 세트를 잘못 만들었을 때 삭제하는 방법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벽을 선택을 하시고요. 벽을 선택을 하시고 필요 없는 세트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저는 테스트라는 세트를 지우기 위해서는 테스트를 선택을 하시면 안 돼요. 이 부분은 지금 선택 자체가 그릴 수 있도록 활성화가 되는 거라서 삭제하실 세트 같은 경우에는 활성화되어 있는 세트를 삭제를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선택되지 않은 상태에서 우클릭을 하시고 지금 테스트에서 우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여기에 삭제라는 아이콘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삭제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정말로 테스트 스타일을 삭제할까요? 해서 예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지금 테스트라는 세트가 제거가 되었죠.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빌딩에서 벽을 선택해 주시고요. 활성화 선택되어 있지 않은 세트에서 우클릭을 하셔서 삭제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삭제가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활성화되어 있는 세트를 우클릭해서 삭제 버튼을 누를 경우에는 활성 스타일은 삭제할 수 없습니다라는 메시지가 나타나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선택이 되었나 활성화가 되었나 안 되어 있나 확인을 하시고 삭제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트 구성 방법하고 이제 세트를 제거하는 방법을 설명드렸는데요. 경량 목구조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시거나 저희 사무실로 전화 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찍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